여러분들, 제가 제 영상 구독자가 어, 여덟 명이 됐더라고요. 두 명만 더 클릭해주시면 바로 큐 앤 에이를 진행할 수 있어요. 두 명만 더 해주세요. 제발. 안 해주면 삐지고요. 괜찮고 계속 영상은 계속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이제 어, 일 분이 넘어야지 동영상 영상이 가능한데 편집을 안 해도 되던데. <laughs> 그래가지고 안녕히 계세요. 잠시만, 끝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라. 이 밴드는 신경 안 써도 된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. 댓글도 달아. 안녕. 아, 댓글은 못 되겠다. 안녕. 나보다 나이 많으면 미안해요.